남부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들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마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다 같이 할까요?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좋다. 남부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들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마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다같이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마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다같이 할까요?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자갈치 아줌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쪽 뒤에 분 잘 들리세요? 네. 저는 MBN 보이스퀸에서 강원도 대표로 인사드렸던 김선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앵콜 안 해도 그냥 세 곡은 쭉쭉 불러야 됩니다. 앉아서 <laughs> 이제 약간의 여름이 약간 누그러진 것 같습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저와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저는 굳이 앵콜이 필요 없습니다. 세 곡 끝나고 그냥 미친 듯이 앵콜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곡은요, 우리 태백에 오면은 참 산들이 너무 좋아요. 맞죠? 칠갑산 박수와 함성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칠갑산 갑시다! 좋다! 좋다! 해! 우! 얼씨구! 봄매는 안았네 회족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사람 그리 많아 봄이 많아 죽는다. 오라버니 두고 시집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불어주던 산새소리 어린 가슴 속을 태워갔소. 얼씨구 좋다! 홍목매는 안았네 회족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사람 그리 많아 봄이 마다 무시는다. 오라버니 두고 시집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 불어주던 산새 소리만 어린 가슴 속을 태워줘. 어린 가슴 속을 태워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구경하세요. 나 이 아버지 혈압으로 쓰러질까봐 겁나네. 시원하고 즐거우시죠? 시원하고 즐거우시죠? 그러면요, 지금은 조금 더 신나게 즐겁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시면 아이고야 큰일 났다. 이 아버지 놀라면 똥줄 빠지겠다. 신나게 한번 박수 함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시면요, 앞으로 나오셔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법적으로 다 허가 받았어요. <laughs> 자, 메들리 신나게. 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갑시다. 박수. 해. 우후! 좋아. 예. 신나시면 고, 고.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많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살 수 있는 토요일은 많이 좋아. 이 밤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어둠이 오면 외로워하며 우리는 헤매지만 불빛이 들어와 가슴 적시는 이 도시는 아름다워. 아쉬움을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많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토요일은 많이 좋아. 다 이 밤은 이 밤 영원한 것 그리움이 oh yeah 흐르네. 저 신나시면 소리 질러. 헤이 쭉쭉. 예, 황지시장 화이팅! 1, 2, 3, break it down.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 네 모습을 가끔 쳐다보네. 어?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지금은 지나버린 파가 수수하게 나를 감싸주네. 좋다. 언젠간 어렴풋이 기억이 나겠지만 어둠의 추억이란 이제는 잊어야지. 우리 이제 지난 얘기 불꽃처럼 날리고 처음 보는 타임처럼 언젠가는 미련 없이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 그대 모습을 가끔 쳐다보네. 오! 자, 신나게! 그렇지! 쭉! 자, 아랫도리를 흔들어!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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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자, 좋으면 함성! 우! 헤, 헤! 여기도! 우후! 1, 2, 3, break it down. 나의 뜨거운 마음, 불같은 나의 마음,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와! 소리 질러! 해! 와우! 야, 오빠.